성실한 병아리와 게으른 병아리.
평화로운 어느 날 닭장에 두 개의 알이 있었습니다. 그중 성실한 달걀은 이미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달걀을 깨고 나온 상태였습니다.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너도 어서 나와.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아니, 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나갈 거야.
다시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응, 알겠어. 나 먼저 갈게.
이 달걀은 아직까지 왜 안 깨어났지? 그냥 후라이를 먹어야겠다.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와, 드디어 날 도와주려고 하나 봐. 신난다.
한편 성실한 병아리는
게으른 병아리는 어디? 에? 웬 아줌마 손에 게으른 병아리가? 이건 위험해. 내가 미행해서 도와줘야겠어.
그리곤 성실한 병아리는 게으른 병아리를 찾아갔어요.
성실한 병아리의 모험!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정말 힘들었다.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당장 게으른 병아리를 도와줘야겠어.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이제 후라이를 만들어야겠네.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드디어 세상 밖으로! 에? 안 돼! 으악, 안 돼!
그 순간 성실한 병아리가 도착했습니다.
게으른 병아리야, 내가 왔... 에? 아줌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성실한 병아리야, 나 좀 도와줘. 나 지금 너무 뜨거워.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아니, 달걀이 아직 안 태어나서 후라이 해 먹으려고 했는데 왜 알에서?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그게 무슨... 하, 일단 게으른 병아리 먼저 꺼내주세요.
아, 아파.
꺼내주세요. 빨리요.
게으른 병아리는 다행인 듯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휴, 하.
그러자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아휴, 하마터면 후라이가 될 뻔했잖니?
그리곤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근데 왜 게으른 병아리를 구워 먹으려고 하셨어요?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난 그냥 달걀이 가만히 있고 아직 병아리가 안 깨어났길래 그냥 후라이로 먹으려고. 암튼 너 왜 아직까지 안 깨어난 거야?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전 사람의 도움을 받고 싶었어요. 근데 갑자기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아고, 내가 갑자기 미안해지네.
<laughs> 죄송해요.
그리곤 다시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병아리는 너 말대로 사람의 도움을 받고 태어날 수도 있고 스스로 태어날 수도 있어. 하지만 진정한 병아리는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태어나는 거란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해봐.
게으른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네, 앞으로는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스스로 할게요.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닭장으로 가자.
그러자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잠깐, 내가 사과의 의미로 밥 대접할게.
게으른 병아리와 성실한 병아리가 말했습니다.
오, 좋아요.
그 뒤로는 아줌마와 게으른 병아리와 성실한 병아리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맛있어요.
맞아요.
어, 많이 먹어.
끝!